저는 목사가 된 지 벌써 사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 년 전에 위암에 걸려서 위를 칠십 퍼센트 절제하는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때에 저는 죽음의 문제와 내 구원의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시기에 지옥 체험한 분들의 저서를 십여 권을 읽었습니다. 지옥 체험자들의 간증도 수십 명의 간증을 들어보았습니다. 물론 이들의 간증을 성경처럼 믿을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단지 참고하면서 받을 것은 받고 버릴 것은 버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떤 분은 아담 하와가 천국에 있다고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지옥에 있다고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아담은 천국에 있지만 하와는 지옥에 있다고 각각 다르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은 꿩 잡는 게 매라는 말이 있듯이 나는 지옥의 무서운 실상을 구체적으로 들으면서 두려운 마음이 생겼고 회개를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목회를 헛됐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지옥의 무서움을 알아야 진정한 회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회개해야만이 천국에 갈 수가 있다는 사실을 사 년 전에야 비로소 뼈저리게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옥 설교를 수없이 많이 하셨습니다. 저도 지옥 설교를 해야겠다는 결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지옥의 무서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무서운 지옥 형벌을 내가 받게 된다면 큰일 나겠다는 위기의식을 가져야만이 참된 회개를 할 수 있고 죄를 멀리하게 되고 경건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옥 체험자들의 간증을 함부로 이단시했다가는 이들의 체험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에는 큰 낭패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고하라는 의미에서 이 시간 지옥 간 목사와 그 형벌을 잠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전국 지역을 수십 번 갔다 온 미국의 어느 유명 목사님의 책을 읽어보니 지옥에 갔더니 큰 교회를 섬기면서 수많은 영혼을 구원시켰던 목사가 타락해서 무서운 지옥 형벌을 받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목사의 영혼이 관 속에 누워 있었고 관 주변을 열두 명의 지옥 사자들이 빙빙 돌면서 날카로운 창을 가지고 관 속에 누워있는 영혼을 사정없이 찌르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관 속에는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조금 후에 보니 또 다른 지옥의 사자들이 관 속의 영혼을 쉬지 않고 고문하기 위해서 교대하러 올라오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어떻게 해서 지옥에 오게 되었는지도 설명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한때 큰 교회를 섬기면서 열심히 헌신해서 많은 영혼을 구원시킨 성직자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육신의 정욕과 탐심에 끌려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급기야는 성도들이 드린 헌금까지 슬쩍슬쩍 가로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설교할 때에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을 지옥에 보내는 일은 하지 않는다고 가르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설교를 듣고 수많은 신자들이 타락의 길을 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성직자로서 하나님을 위해 살기보다는 인생을 즐기면서 정욕적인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그는 누군가에 의해 살해를 당했고 즉시 지옥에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지옥에 도착하자마자 사탄 마귀는 기다렸다는 듯이 그가 과거에 세상에 살 때 많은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했다는 이유만을 가지고 더욱 심하게 그를 고문하고 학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사 년 반 동안을 수십 번 천국 지옥을 갔다 온 어느 목사님의 지옥 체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옥에 많은 관들이 있는 것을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관 속에는 사람 체구만한 크기의 관을 짜놓은 곳에 누워있는 사람의 등에는 움직이지 못하게 호미 같은 것으로 꽂아 놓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속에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구더기들이 바글바글 가득 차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더기가 꽉 차서 더 이상 나올 곳이 없으니 구멍이 있는 곳마다 입으로, 코로, 눈으로, 귀로 구더기가 나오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지옥에는 많은 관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관들이 지금 주인을 찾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주인이 목사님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지옥의 목사들의 관이 다 준비되어 있으니 이 관들 속에 더 이상 내 종들이 들어오지 않도록 이것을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대형교회 목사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나의 영광을 다 차지해버렸고 나 예수의 보좌에 앉아서 다들 교만하느니라. 우리가 이런 간증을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농담으로 듣고 웃어 넘길 일이 절대로 아닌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지옥을 이론적으로만 믿지 않고 실제하는 지옥을 믿는 신자라면은 이 관 속에 들어갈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당장 회개를 실천하면서 천국 갈 준비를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